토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면적은 약 4288평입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교실과 시멘트 벽돌 구조로 되어 있는 숙직실과 화장실, 창고, 사택, 사택, 사택이 있고요. 총 7개 동이 있습니다. 임장 영상 이쯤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정문은 여기고요. 진입도로의 폭은 4m 정도 돼 보입니다. 이렇게 진입하면 되고요. 여기에는 배수로 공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동장이 상당히 넓죠? 자풀이 많이 있습니다. 풀숲에는 기린과 코끼리가 있고요.
오늘 매물은 이 학교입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4288평이고요. 건물은 총 7개 동이 있는데요. 전체 연면적은 약 378평입니다. 지금 보이는 건물이 학교 본관이고요. 운동장은 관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저기에 큰 은행나무도 보이고요. 지상에 조경수가 많이 있는데요. 탐납니다. 이런 조경수는 임자만 잘 만나면 이 학교의 건물과 토지 가격보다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조경수 관리는 어느 정도 됐고요. 관리가 돼 보이죠? 여기가 입구입니다. 세종대왕이고요. 문이 잠겨 있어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세월의 흔적은 보이는데요. 조금 수리할 곳은 보입니다. 철근이 조금 삐져나와 있고요. 시멘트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분은 딱 봐도 누군지 아시겠죠? 이순신 장군. 이분은 유관순 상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 꼬맹이는 누굴까요?
지금 시각은 오후 5시 정도 됐는데요. 해가 절로 넘어갔습니다. 금방 컴컴해지겠습니다. 학교 본관과 조경수들, 운동장 모습이고요. 저기가 정문입니다. 토지 가장자리에 담장도 있고요. 본관 옆쪽 건물에 철근이 삐져나와 있는데요. 학생 수가 많으면 증축을 하려고 했던 걸로 보여지는데요. 증축은커녕 폐교가 돼버렸습니다. 관리가 너무 안되고 있고요. 본관의 뒤쪽 모습입니다. 건물은 총 본관을 포함해서 7개 동인데요. 뒤쪽으로 6개 동이 있습니다. 자풀들이 울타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뒤쪽 모습. 이 건물은 창고로 보여지고요. 이 건물은 관사로 보여집니다. 금가거나 파손된 곳은 안 보이고요. 이 건물도 관사로 보여지죠. 여기는 창고나 매점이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뒤쪽에도 이런 공간이 있고요. 진입도로 건너에 두 동이 더 있습니다. 이 건물과 이 건물이고요. 저 앞에 2차선 도로에서 들어왔습니다. 버스가 지나가죠. 이 건물들도 파는 겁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은 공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온비드 공매 정보를 살펴보게 되면 물건 관리 번호가 나와 있는데요. 이 물건 관리 번호는 경매로 따지면 사건 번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장흥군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위로 장흥군청이 있고요. 좌측으로 강진군, 우측으로 보성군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장흥군청과 직선거리는 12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 20분 정도 걸립니다. 남해고속도로 장흥 IC와 직선거리는 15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읍사무소와 직선거리는 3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 5분 정도 걸립니다. 차량 5분 거리에는 웬만한 생활편의시설은 다 있고요. 바닷가와 직선거리는 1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대부분 건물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에 건물은 이렇게 돼 있어서 남, 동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5억 1,400만원 정도 잡혔고요. 입찰 방식은 일반 경쟁 최고가 방식입니다. 입찰 기간은 2023년 12월 7일부터 12월 14일까지고요. 최저 입찰가는 5억 1,600만원 정도 잡혔고요. 집행기간 전라남도 장흥교육지원청, 궁금한 사항은 고객지원센터 또는 담당자한테 문의하시면 되겠고요. 매각 공고를 살펴보게 되면 한글 파일로 구관산초 영성분교장 공유재산 폐교 매각 입찰 공고가 나와 있고요. 토지는 총 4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학교 용지와 전, 도로, 필지별 면적이 별도로 나와 있고요. 네 필지의 전체 면적은 약 4288평, 네 필지 전체 감정가 3억 9,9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네 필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학교용지 3,950평과 전 109평, 전 224평, 도로 5평이고요. 그래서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4288평입니다. 건물은 총 7개 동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교실과 시멘트 벽돌조로 되어 있는 숙직실과 화장실, 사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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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가 있고요. 건물의 전체 면적은 약 378평이고요. 건물의 전체 감정가 9,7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교실은 이 건물이고요. 나머지들이 사택과 창고, 화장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작물 10식 감정가 550만원과 임목죽 조경수 34주 감정가 1235만원 잡혔고요. 그래서 전체 감정가 5억 1,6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입찰하실 분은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되는데요. 사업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2023년 11월 13일부터 11월 27일까지 제출하게 되면 이 사업계획서 적격심사는 11월 28일부터 12월 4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입찰 자격 통보는 12월 5일날 하게 되고 입찰 시작은 12월 7일부터 마감은 12월 14일날 하게 되며 개찰은 12월 15일날 하게 됩니다. 입찰은 온비드에서 전자입찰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입찰 참가 자격은 토지 중에 농지가 있기 때문에 농지 취득 가능한 입찰자와 입찰 참가 자격을 통보받은 자가 가능하고요. 매각 허용 범위는 폐교재산 활용 촉진을 위한 특별법에 따라 지역 주민의 정서와 의견에 부합되는 아래 시설로 활용하고자 하는 자에게 매각한다고 되어 있고요. 교육용 시설과 문화시설, 공공체육시설, 소득증대시설, 귀농어 귀촌 지원시설이 가능하고 입찰 참가 자격 통보를 받지 않은 자는 입찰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매수하신 분은 10년 이상 정해진 용도로 활용하여야 하며 이를 지키지 아니한 경우에는 매매 계약을 해지한다는 내용을 특약 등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입찰 보증금은 10%가 필요하고요.
본인이 낙찰 받고자 하는 금액, 예를 들어서 10억에 사고 싶다고 하시면 1억의 입찰 보증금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낙찰자는 낙찰일로부터 7일 이내에 매매 계약을 체결해야 되며 계약 보증금 10%는 입찰 보증금이 계약 보증금으로 전환이 되고 매매 계약 체결할 때는 주민등록등본과 인감도장, 인감증명서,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가져가야 되고요. 계약 체결일로부터 60일 이내에 잔금을 납부해야 됩니다. 나머지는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특별하게 권리 분석은 할 건 없는데요. 토지 중에 농지 두 필지가 있었는데요. 농취증을 발급받아야 됩니다. 여기에 건물이 있습니다. 필지는 이렇게 두 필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목이 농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취증을 받아야 되는데요. 결론은 이 필지에 대해서는 농취증 받는 데는 문제는 없고요. 왜냐하면 이 건물은 건축물 대장이 있고요. 토지의 전체 면적 중에 70% 이상을 농지로 되어 있어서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필지 지상에 있는 이 건물은 건축물 대장상에 없습니다. 땅지통이 군청에 확인 결과 구대장도 없다고 하고요. 현재로서는 무허가 건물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땅지통이 면사무소 농취증 담당자와 통화를 해봤는데요. 이 건물을 철거를 하고 농지로 복구하면 농취증을 발급해 준다고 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대신 매수한 다음에 언제까지 농지로 복구하겠다는 복구계획서를 제출하면 농취증이 발급 가능하다는 답을 받았습니다. 결론은 이 건물이 무허가 건물인지는 더 확인해 봐야겠지만 무허가 건물이라고 하면 나중에 철거를 해야 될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옥션통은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저렴하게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 시 10일 무료고요. 이벤트 기간에 결제하시면 평생 30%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정용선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양순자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습니다. 김옥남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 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